다이아몬드 전문 유튜브 채널 인생주얼리입니다. 오늘 영상은 좀 짧게 다이아몬드를 소개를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일 캐럿 다이아몬드 GI 감정서로 예물 준비하고 계신 분들 이 영상 꼭 보시고 바로 연락 주세요. 이 다이아몬드는 정말 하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 다이아몬드의 등급은 일 점 공사 캐럿 F컬러 SI 투 triple excellent cutting 형광 반응 없는 GI 감정서 다이아몬드입니다. 여러분들 일 캐럿 SI 투 등급을 구매하실 때 깨끗한 SI 투, 좋은 에스아이 투를 찾아 헤매시죠. 좋은 SI 투 구매하기 너무너무 어렵습니다. 정말 어려운데 딱 보시면 짜잔, 이렇게 깨끗한 SI 투 하나를 구해 놨습니다. 제가 하나밖에 없다고 한 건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GI 감정서 SI 투 감정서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자, 이 친구 어때요? 정말 깨끗하죠? 내포물이 테이블 정면에 있지 않고 다 사이드로 빠져 있습니다. 이거 에스아이 원 아닌가요? 그 정도로 등급 매우 좋은 SI 투 등급입니다. 코멘트에 Cloud are not shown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에 클라우드가 써 있다고 뭐 stone 뿌연 거 아니야? 뭐 이런 걱정하시는데 제가 누굽니까? 이십 년차 다이아몬드 전문 딜러입니다. 제가 큰 돈 주고 사놓은 다이아몬드 뿌연 stone을 제가 샀겠습니까? 그럴 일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저 cloud are not shown이라고 써놓은 것은 무슨 말이냐면 클라우드 내포물이 조금 있는데 여기에다가는 굳이 표기할 정도가 아니어서 표기를 안 했다. 그러나 클라우드 내포물이 있기는 있으니 다이아몬드를 매칭할 때 참고해라 라는 의미입니다. 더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. 정말 깨끗한 GI 감정서 F컬러 SI 투 등급 다이아몬드를 찾고 계신 분 계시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메시지 주십시오. 바로 판매가 완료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다이아몬드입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Quiero tenerte pa' mí.